사백이십구 일 만에 복귀전 챔피언스필드의 오늘 랜더스의 잠수함이 랜딩할 수 있을까요? 박종훈 선수가 돌아왔습니다.
투수가 또 박종훈이에요.
오.
타율이 오 푼대입니다. 일 할도 안 되고.
자, 체크 스윙이 땅볼 돌아갑니다. 직접 베이스 밟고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박종훈이 복귀전 직접 처리합니다. 또 중요하겠습니다. 삼 구째를 때렸습니다. 센터 쪽에 빠져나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칠월에 가장 뜨거운 타자는 타이거즈에 있습니다. 밀어냅니다. 왼쪽에 떨어진 안타. 좌익수 왼쪽에 안타입니다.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나성범이 초구를 안타로 이어갑니다. 볼카운트 원 앤 투. 황대인 밀어 때렸습니다. 오른쪽을 향합니다. 잡겠다는 표시 우익수 잡아냅니다. 투 앤 원의 카운트. 사 구째 때렸습니다. 끌어당긴 타구 이 루수 볼을 떨어뜨려 놓습니다. 잡고 일 루 던집니다. 일 루에서 아웃카운트로 이어집니다. 사백이십구 일 만에 복귀전 일 회는 이렇게 마침표를 찍습니다. 박종훈 투수였습니다. 풀카운트 밀어 때립니다. 컨택의 현빈 이 루수 땅볼. 첫 번째 아웃카운트 이어집니다. 쓰리 풀카운트. 높게 골라냅니다. 류지혁 볼넷.
네.
와.
갑니다.
뜁니다. 쏩니다. 이 루 승부 이 루에 태그 세이프입니다. 이 루 세이프. 몸 원볼 원 스트라이크.
시즌 타율도
투 앤 투. 바깥쪽 들어옵니다. 비가 오는 날씨 잠수함의 위닝샷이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
많이도 미끄럽고.
쓰리볼에서 받아 때립니다. 힘이 실린 타구 중견수 뒤로 갑니다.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랜더스의 중견수는 최지훈입니다.
아, 나이스 캐치예요.
입니다.
네.
몸쪽 깊게 볼넷입니다. 선두타자 박찬호가 살아나갑니다. 이창진이 번트를 댑니다. 약간 떴습니다. 번트 투수 앞쪽에 떨굽니다. 잡고 일 루 던집니다. 아웃카운트 일 루에서 충돌이 있습니다.
어우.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일단 때렸습니다. 투수 옆쪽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격수 끊어냈고 일 루에 두 번째 아웃카운트 이어집니다.
아, 빗줄기가 지금 상당히 굵어요.
어, 투 앤 원에 투 앤 투에서 바깥쪽 들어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황대인을 돌려보냅니다. 잔루는 삼 루 실점의 위기를 다시 한번 벗어납니다. 에스에스 랜더스 박종훈입니다. 건강.